이혼 시 재산분할, 이게 정확히 어떤 개념인가요? 음, 뭐 협의 이혼이든 아니면 소송으로 가는 재판상 이혼이든 상관없이 요구할 수 있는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혼 방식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청구할 수 있는 거고요. 핵심은 이거예요. 혼인 기간 동안. 그러니까 결혼 생활 중에 부부가 공동의 노력으로 만들고 또 유지한 재산, 이걸 나누는 절차라는 거죠.
아, 공동의 노력이요.
네. 결혼 후에 같이 마련한 집이나 뭐 자동차, 또 모아둔 예금, 적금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겠죠.
그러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결혼 전부터 각자 가지고 있던 재산 아니면 뭐 상속받은 재산 이런 건 어떻게 되나요? 이건 무조건 제외되는 건가요?
아, 원칙적으로는 그렇습니다. 법에서는 이걸 특유재산이라고 부르거든요. 그래서 분할 대상에서는 빼는 게 원칙인데, 근데 중요한 예외가 있어요.
예외요?
네. 만약에 다른 배우자가 그 특유재산 있잖아요. 그걸 유지하거나 가치를 올리는 데 기여를 했다면 어, 그 기여한 만큼은 분할 대상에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.
아, 그 기여라는 부분이 진짜 중요해 보이네요. 어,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? 한 명이 원래 갖고 있던 상가 건물인데 다른 배우자가 막 적극적으로 관리해서 임대 수입을 엄청 늘렸다거나 뭐 이런 것도 기여가 될 수 있는 건가요?
아, 정확합니다. 네. 그런 경우 기여가 인정될 수 있고요. 법원에서는 구체적